어휴, 안녕하세요. 계세라.
국물도 있는데 건더기 너무 많다.
됐나?
어, 됐다, 됐다, 됐다.
국물.
왜?
근데 요거는 초코가 좀 들어가서 그냥 초코 안 든 거 드시면 그냥 말차 라떼 따뜻한 거 있어요.
따- 따뜻한 것도 있어요?
요거는 초코 들어간 거, 이건 초코 커피 들어간 거.
어.
이거 왜냐면 이게 에스프레소가 아니야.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난 먹을 수 없어.
다리 바꿔도?
아, 엄마 쪽에도 반짝반짝 보이네.
당연히.
그 햇빛에 그러는 거 아니야?
응. 야, 네가 언제 이렇게 커서 음료도 예쁘게 이렇게 들고 가고 자랑스럽다.
나 카페 알바 경력 엄청난걸.
아, 맞네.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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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카페.
니 카페 알- 알바했네?
음, 맛있네.
괜찮지, 엄마?
다양한 외국인들이 많고
음.
우리나라 외국인들은 중국인, 일본인.
일본인. 어, 아, 여기 괜찮네.
아, 벌건도
스푼 오빠, 스푼 오빠 좋다. 아, 하우스윗 하이. 그래.
아니 첫째
하고 형부도 뭐지? 어? 보, 형부 온천집
형부는 걔 제로 콜라. 어, 오빠.
소다 있다.
복숭아 소다 있어요, 형부.
복숭아 먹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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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같이 줄게.
유자 유자 소다도 있어요.
아, 오빠 복숭아.
아,
아, 근데 언니 복숭아를 먹었지.
아, 괜찮아.
전 제로 콜라.
진짜. 왜?
다 이인용이다.
둘이 둘이 나눠올까?
물 물병도 이인용.
그래, 데이트가 맞지?
네.
오, 어, 맞네. 알갱이가 있-
엄마도 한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항상 건강하고.
반 정도만 저희가 부어놨고요. 야채 자르셔갖고 일단 채수 좀 나을 수 있게 조금 조리 센 불에서 하시다.
어디 고기 왜 익혀 드셔야 되니까.
고마워, 사랑하는 동생아.
네.
맞네.
거의 육십 년 가까이 살면.
맵다.
맞아.
그리고 이게 허밍웨이.
아,
헤밍웨이.
헤밍웨이.
허밍웨이.
허밍웨이.
허밍, 허밍. 음. <laughs> 많이 추출하면.
맞나? 근데 우리는 항상 이게 다 계속
항상 많이.
찍지 마. 아니 그럼 그럼 자가증식인데?
맛이 왜 고소하이?
어, 하는지도. <laughs> 내
어.
예, 맞지?
잘라줄게.
아니 매코를 아빠는 계속 탄력 모드 받다가 오늘은 수분 그런 거 진정 모드.
응, 응.
탄력 모드?
아,
어, 어제까지는 계속 탄력.
응.
이런.
음, 이거 쓰면 안 되겠네. <laughs> 피부가 왜 이래요?
음.
어, 하나도 안 아프네?
어, 이거 아픈 거 아니야?
음,
진동이랄까 진동? 초음파 같이?
음.
어, 어, 안 아프네.
음. 근데 이거 빨간 거 뭐야 얼굴에?
아픈 게 뭐지?
홍조?
아니 말고 빨간 점.
빨간 점 있어.
음.
나도 몰라.
일본에서 하셀블라드 만져보고 왔거든요, 형부. 안 그래도 빅카메라 가가지고. 진짜.
틀 블렌더 갖고 가잖아. 그냥 그 람보르기니 타고 온 것보다 더한 거야.
가겠다. 요거 요거 나 한번 뺏어
응.
와, 대박 사건 맛있겠다.
먹지. 아,
오, 맛있게 드세요.
식사하세요. 굵기를 좀 더 더 굵게 해야 돼.
어. 아 원두를 그러면 그게
예, 예. 그리고
조금 쓰네.
그러니까 원 아니 원을 쌓아갖고
어, 어, 써. 음. 처음에 그 뭐지? 그림 그린 여자가 제일 어울리긴 했어. 주병진이랑 공주랑 같이 본 거.
근데 결혼한 사람 있어, 여기 나와서?
모르지.
야, 이쁘다, 이쁘다.
어, 형부랑 언니랑 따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좋겠네.
여기?
음.
그러게. 다음에 오면 같이 와야지.
굵어지고 조금 살 누르면 얇아지고.
아니 이거는
그러니까 필압 얘가 이걸 인식을 하거든요. 필기 앞을.
요걸 해놓고.
고양이 데리고 다녔나? 맞나? 괜찮아요 이거 유자?
어?
이제 스핑크스나.
많아.
어?
살면서 깨지 않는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약속. 두 번째, 남의 머리통. 이것도 있더냐, 봐봐. 이건 봐야 된다. 루드, 루드.
오, 잘 먹겠습니다.
두부김치. 자.
오, 예.
음. 오. 화장도 많다.
이거는 우리나라 게 아니다. 다른 나라 쪽 거다.
펑크라고 하죠. 장르.
어, 내 운동화 왜 이렇게 눈부시지?
음.
아이고, 와 이래 파디비노. <laughs> 어, 숭해라 숭해라. 어머나 어머나.
너무 잔실수가 너무 많았대. 어, 그래가지고 이거 또 이걸로 찍어야겠다.
한 입만 드셔, 한 입만 드셔주세요.
저희요? 어, 진짜 맛있는데?
어, 이 완전 맛돌인데.
차가운가?
그러니까 좀 이제
엄마야, 너무 좋다 야. 근데 애기들 같아. 제일 참 괜찮다. 야, 관절 다 나가겠다. 어떡해. 음. 너무 맛있겠는걸요?
야, 오리 요거만 구울까 더 구울까?
엄마 너무 많다. 지금 찌짐만 해도 어.
요거만 되겠지? 요거만 되겠지?
진짜 용재중
어머나, 어머 어떡해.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 어. 그래, 좋아하지 않아.
아닌가?
언니는 성찬이가 좋아. 제가 성찬이야?
그러지 않나?
밥 들고 줘.
아니 아니야, 다른 애인가?
아, 밥 더 달라고? 아, 내가 이거는,
제가 성찬이 맞는 것 같아.
어, 맞는 것 같아.
이거는 내가 양념이라 몇
이봐라, 무조건 머리카락이 장난 아닌 거 느끼지? 엄마 있을 이래.
아 진짜.
어, 엄마, 아.
언니 응가가 무너지길 기원하며.
고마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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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우와, 진짜 희한하게 생겼다, 내 소라기. 혜진아. 아우, 참아.
아, 살쪄서 될라나? 좁을 텐데 살쪄서.
어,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에이, 들어간다.
어, 갔다.
밥 좀 가져갈래?
와, 아니 아니라 괜찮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우리 공주님 체하지 않게 한 입에 조금씩 야무지게 씹어서.
짠.
수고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얼른 삼십두 시 와요. 언니한테 첫 영광을 드립니다.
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완전 아메리카노 안주 아니야, 이거 완전. <laughs> 아메리카노가 솔솔 들어가는 완전 안주인데?
안주. 어. 그냥 먹었을 때는 이 시원한 맛에 치즈 맛이 좀 강렬하게 났다면은 이제 따뜻한 이제 아메리카노가 들어가면서 초코 향이 이제 확 입에 녹아.
어. 어, 풍미가 완전 다른데.
어, 어, 어,
야, 여기 맛집이었구나.
어. 갈색은 갈색 검은색은 좀 지양했으면 좋겠어. 안 예쁘게 나오고 사람들도 선택을 많이 안 해.
음, 그래.
음. 모카무스인데 모카무스. 어, 벌써 눈물 난다 잠깐.
왜 내 눈물 나 아직 안 죽는데?
아, 좋네.
야, 왜 우는데? 진짜 웃긴다.
아, 난 이런 따뜻한 걸 보면은 눈물 나는 거 알아, 언니야? 나 언니도 그러지 않나?
어, 알지.
되게 뭔가 벅차오르는 감정.
나 울, 어,
언니야, 이거 빨리, 언니야, 이것도 같이 그냥 하면 안 돼?
두고 돌리라고 바로.
어, 이것도 두고 돌리면 안 돼?
근데 오 화까지 써야 돼.
아, 그래?
어, 그래가지고.
자리 많은데 없나?
자리 많은데? 와, 대박 사건. 우와, 저...
나는 카페라떼 따뜻한 거.
와, 만족하셨네요. <laughs> 지금 커피 나온 지 십 분도 안 돼가지고 지금.
역대급. 진짜 맛있었다.
나의 샤케라또 너무 속이 뻥 뚫리는 맛이다요.
어. 그러면 아마 아메리카노로 리필을 해달래 해라. 뭐 더 먹을라면.
해주시나?
응, 난 음.
근데 얘는 이쁘지 엄마 여기 이렇게 감겼을 때 맞지?
음, 따뜻해. <laughs> 좋다.
음.
미래의 집에 이런 거 하나 해야겠다.
어, 너무 좋지.
그지?
너무 좋지.
이리 와봐. 나한테 와봐. 어. 아.
여기 뭐
그 여기 축사 있잖아, 근처에. 어. 왜 이렇게 구독자가 자꾸 늘까?
진짜.
아니, 나는 뭐 이해가 안 되지.
근데 모먼트를 <laughs> 이렇게 칭찬받고 싶어하는 박수다 작가의 이 모먼트를 나는 어, 설날 내내, 연휴가 매우 길었죠?
노잼 영상.
일주일 내내 하루에 백 번씩 왜 이렇게 늘까?
음. 아니, 왠지 알아?
뭐가 이렇게 재밌을까?
아, 왜 자꾸?
왜 구독자가 늘까?
아, 그 나는 모르겠어.
재밌다니까. 글 쓰는 걸 등장한 먹튜브.
아니, 난 진짜 너무 신기하단 말이지.
우와.
저기 소 뜨거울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와.
네. 좋다. 엄마 엠비티아이.
우와.
내 말이 맞지?
이에스티. 와.
진짜 내 통찰력.
주유소보다
하나라도 허투루 버리면 안 된다고. 오이를 하나라도 허투루 버리면 안 된다.
이거 형수가 사준 거야? 히말라야 수프?
엄마가 그런 거. 삼 편부터는 그냥 영화 볼래?
음.
여보씨, 젤리 브러쉬?
나 한번 해줘.
만져봐봐.
해줘, 한번 해줘. 어머, 실리콘이네 그냥. 뭔 젤리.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이거 말이네?
<gasps>
어, 하나 사자.
음. 이거 뭐가 이렇게 커? 딸기 봐봐.
와.
<laughs> 애기 주먹만한데 진짜 크다.
먹고 가. 어, 어딘데? 이건 더 맛있어, 큰 거.
음.
큰 거 더 맛있어.
수제 대추차 이렇게 주세요. 와, 엄마는
아이샤, 아 뜨거, 아 뜨거.
가지고 작업하거든 이렇게.
눈치 안 비나? 오래 있으면.
응, 대형.
어, 백구십 일 나왔다.
내가 몰라가지고. 이게 힘, 힘쓰, 힘쓰는 거하고는 틀려.
<laughs> 도동.
아, 너무 좋은데 나?
이게 저
와.
어.
만약에 이제 계속 칠십 킬로그램 이상 안 올라가지.
아, 봐봐.
그 기순이라는 스님.
다니 한번 먹어봐.
아, 근데 딸기가 진짜 맛있어.
아, 다니는 과일 별로 안 좋아해?
서, 서, 아니 좋아합니다 딸기.
먹어봐봐.
그거 한번 얘기해봐야겠다. 그런 것도 있어.
음, 그게 나오더라고요.
큰 거 두 마리? 일단은 좋아하는지 보고 좋아하면 큰 걸로 한번 바꿔준다고.
그거는 내가 안 돼서.
그래서 손이 안 닿으시니까. 이걸 몇 명이 봤는데
맛보기 좋게 그냥 후루룩 하면 되지.
어.
대체 순간이동하려고 이런 거 올리면 안 된다니까.